애플은 BSD 소스 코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애플은 이 소스 코드를 기반으로 macOS와 iOS 운영체제를 개발했습니다. 스티브 잡스가 직접적으로 BSD 소스 코드나 버클리 대학교에 관여했는지는 명확하지 않지만 그는 기술적 우수성과 혁신을 중시했기 때문에 애플은 BSD의 안정성 및 성능을 활용하기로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후 지속해서 애플과 버클리 대학교와의 협업은 다음과 같은 주요 분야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AI, 기계학습, 데이터 보안 등 첨단 기술 분야에서 공동 연구를 진행하며 애플의 기술력과 버클리의 학문적 지식을 결합합니다. 두 기관은 학술 세미나, 기술 워크숍, 컨퍼런스를 공동 주최하여 최신 기술 동향을 공유하고 연구 결과를 발표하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논의합니다. 애플은 버클리 학생들에게 인턴십 기회를 제공하고 졸업생들을 채용하여 유능한 인재를 조기에 발굴하며 학생들에게 산업 경험을 제공합니다. 애플은 버클리의 교수 및 연구자들과 협력하여 기술 문제를 해결하고 새로운 기술을 개발합니다. 이 협력은 연구 자금 지원, 공동 연구 프로젝트, 기술 자문 등의 형태로 이루어집니다. 애플은 최신 기술과 개발 도구를 버클리와 공유하여 교육과 연구에 도움이 되도록 하며 학생들이 최신 기술을 배우고 산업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역량을 기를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구체적인 사례로는 튜링 어워드 수상자를 포함한 연구 기여와 애플의 AI 기술 개발과 버클리의 AI 연구 간의 협력 사례가 있습니다. 이러한 협력은 기술 발전과 인재 양성에 큰 영향을 미치며 새로운 기술과 혁신을 현실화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런 협력을 통해 애플의 다양한 부서에서 버클리 출신의 엔지니어, 개발자, 연구원 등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물론 버클리 대학교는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명문 대학교로 컴퓨터 과학 관련 분야에서 뛰어난 프로그램과 연구 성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버클리 대학교와 애플의 관계에 대해 생각해 보았는데요. 흥미로운 내용이셨다면 생각해보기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